우리 사람이나 어떤 물건이나 식물이나 동물들은 각각의 고유한 냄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아주 사람을 불쾌하게 만드는 악취를 풍기는 게 있고요. 또 어떤 것들은 아주 사람들의 마음을 좋게 만드는 좋은 냄새도 있습니다. 그 동물들 가운데도 여러분 스컹크라고 들어보셨죠? 이 스컹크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위험에 빠지면 아주 고약한 냄새를 풍깁니다. 그래서 그 냄새로 인해서 자기를 위험에서 탈출하게 만들죠. 아마 여러분도 두리안이라고 하는 과일을 들어보시거나 맛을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두리안을 보고 사람들은 뭐라고 하느냐 하면 과일의 왕이다. 과일의 왕이다. 과일 중에서는 최고라는 거죠. 여러분 동남아 가시면 꼭 두리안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래요. 근데 이 두리안을 사람들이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면요, 두리안은 천국의 맛과 지옥의 냄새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과일이다. 그 맛은 천국의 맛인데 냄새는 얼마나 고약한지 지옥의 냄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동남아를 가게 되어지면요, 다른 과일은 시장에서 사서 호텔에 들어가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두리안은 호텔에 못 가지고 들어갑니다. 냄새 때문에 못 가지고 가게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아주 독특한 냄새를 가지고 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아마 삭힌 홍어. 삭힌 홍어 말만 들어도 군침이 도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요. 근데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이 삭힌 홍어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홍어 무침 같은 경우에는 맛있게 잘 먹는데, 근데 삭힌 홍어는 냄새 때문에 잘 못 먹겠더라고요. 어쨌든 냄새로 인해서 그 냄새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도 독특한 냄새가 있어요. 우리는 잘 모르는데 백인들이 우리 동양인들을 보고 동양인들에게만 독특한 냄새가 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동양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동양인들은 또 백인들이나 흑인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냄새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기분을 좋게도 하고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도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한테서 좋은 냄새가 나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향수를 뿌립니다. 고급 향수를 뿌리고 비싼 향수를 몸에다가 뿌려서 좋은 냄새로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고 노력을 하지요.
근데 우리 사람에게서 냄새가 난다, 저 사람에게 냄새가 난다라고 하는 의미는 아마 두 가지 의미일 겁니다. 하나는 우리가 코로 맡을 수 있는 냄새예요. 근데 코로 직접 맡을 수 있는 냄새. 그래서 향수나 화장품을 통해서 이런 냄새는 조절이 가능을 합니다. 근데 우리 사람 냄새가 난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좀 다르죠. 저 사람에게서 어떤 사람의 냄새가 난다라고 하는 것은 향수나 화장품 냄새로 조절하기 어려운 냄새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 냄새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의 성품이나 인격이나 그것을 통해서 나타나는 삶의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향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에서는 사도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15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 그리스도의 향기가 뭘까요? 어떤 냄새일까요? 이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몸에 뿌리는 향수와는 분명히 다른 냄새겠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감동시키고 또 그 감동시킬 수 있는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리스도의 성품, 이러한 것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겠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때 그것이 바로 향기라고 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 위해서는요, 가장 먼저는 우리 안에 신실한 믿음이 기본으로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다른 것보다도 신실한 믿음이 바탕으로 깔려있고 이 믿음 위에서 출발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이 있어야 내가 예수님을 닮아야지, 예수님의 성품도 닮고 예수님의 인격도 닮아가야지, 이런 자세를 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닮아서 진실한 사람이 되어지고 그리고 나서 온유하고 겸손해지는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사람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인격이 정말 진실하지 못하고 또 말과 행동이 다르다고 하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휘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 좋은 향기가 나는 꽃에는 뭐가 몰려와요? 벌이 몰려오죠. 그럼 벌은 몰려와서 그 속에 들어있는 꿀을 채취해서 사람들과 다른 것들에게 유익을 줍니다. 그런데 악취가 나는 시궁창이라든지 악취가 나는 곳에는 뭐가 몰려듭니까? 똥파리가 몰려들어요. 파리가 몰려들어요. 유익이 없고 사람에게 해만 끼칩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우리가 발휘하게 되어질 때 세상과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꽃과 같은 향기를 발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 있는 성도가 될까요? 서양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향을 싼 종이에는 향내가 나고 생선을 싼 종이에는 생선 냄새가 난다. 그 향을 싸고 있는 종이에서는 향 냄새가 나고요. 생선을 싸고 있는 종이에서는 생선 냄새가 난다. 이 말은 바로 그런 말이잖아요. 종이 속에 향이 담겨져 있으면 종이 때문에 향 냄새가 나는 게 아니죠. 종이 속에 들어져 있는 향 때문에 냄새가 나는 겁니다. 종이로 생선을 싸고 있다고 하면요, 종이 때문에 생선 냄새가 나는 것이 아니라 종이 속에 있는 생선 때문에 생선 냄새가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가 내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무엇을 싸고 있어야 됩니까? 예수님을 싸고 있어야 되죠. 예수님을 내 품 안에 품고 있어야 되고 예수님을 내 품 안에 품고 살아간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인격이 나오고 예수님의 성품도 나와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에 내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간다고 하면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의 진실하심과 온유하심과 겸손함이 밖으로 배어나지 않겠습니까? 어디 가서 뭘 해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나 때문에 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싸고 있는 예수님, 내가 품고 있는 그 예수님 때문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좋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게 되어지고 그리스도를 품게 되어지면 꿀을 가득 담은 꽃들이 되어져서 벌들이 몰려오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로 우리가 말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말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안에 예수님이 없어요. 내 안에 예수님은 없고 인격과 성품에서 예수님을 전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흔적이 없어요. 그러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나쁜 냄새를 잡기 위해서 몸에다가 향수를 뿌리면요, 일순간 잠시는 좋은 냄새가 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잠시는 예수님의 흉내를 내서 잠깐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 있을지 모르죠. 그런데 이 냄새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내가 품고 있는 예수님 때문에 나는 냄새가 아니라 잠시 뿌려진 냄새로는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랫동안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고 예수님을 내가 품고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인격이 우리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는 다 나름대로의 냄새가 있는 법입니다. 코로 맡을 수 있는 냄새가 아니고 우리가 느껴지는 냄새인 거죠. 어떤 냄새를 우리가 풍기느냐에 따라서 몰려드는 사람의 종류가 달라져요. 좋은 향기를 내면 당연히 벌들이 몰려오죠. 반대로 나쁜 냄새를 풍기게 되어지면 파리들이 몰려옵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술 좋아한다고 광고하고 다니지 않아도 술 친구들이 몰려옵니다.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가 도박한다고 광고하지 않아도요, 도박하는 사람들이 몰려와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가 음악 좋아한다라고 하지 않아도 음악하는 사람들과 당연히 어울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 안에 있는 성품과 인격이 나오는 냄새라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향수를 뿌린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인격과 삶에서 드러나는 냄새는 고칠 수가 없고 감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된다고 하는 것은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지고 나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나 자신이 드러나고 나 자신이 사람들에게 칭찬받도록 그렇게 노력하고 산다고 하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니라 나의 향기죠. 나의 향기고 내 인격이고 내 성공의 향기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는 나의 향기가 아닌 나를 통하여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드러나는 것이고 주님의 이름이 높여질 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분들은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모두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가지요. 나를 통해서 주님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보여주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 많은 꽃 가운데 장미꽃을 우리는 꽃의 여왕이라고 합니다. 장미꽃을 꽃의 여왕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장미를 보고 왜 꽃의 여왕이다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꽃이 너무 예뻐요. 일단 보기 너무 예쁩니다. 근데 너무 예쁠 뿐만 아니라 이 꽃에서는 아주 좋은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장미꽃은 아름다운 자태와 향기로 사람들에게 기쁨도 주고 행복을 주는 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예전에 연애할 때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꽃을 선물할 때 가장 많이 꽃을 선물하는 것이 장미꽃이에요. 아름다움이 있고 향기를 있고, 그러니까 향기와 아름다움 다 갖추었기 때문에 장미를 드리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은 장미꽃과 같이 겉모습도 아름답고 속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겉모습은 장미꽃과 같고 우리 향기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성도가 되어져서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향기는 나의 인격과 성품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인격과 성품을 갖추기 위해서는 내 안에 예수님을 품고 있을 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게 되어지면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벌이 몰려옵니다. 예쁜 나비가 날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너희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향기로 지음을 받은 분들입니다. 그래서 나는 항상 생각하기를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러한 마음들을 잊지 않고 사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져서 세상으로 나가십시오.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십시오. 그래서 더 아름답고 행복하고 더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